오늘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이 굉장히 이제 흥분하신 모습이 보이시죠? 예. 누가 기도를 하는데 너무 지금 기도하는 사람보다도 더 흥분하신 거예요. 응답을 하신 하나님이 흥분하시는데 너무 기뻐하시는데 여기 핵심적인 말씀이 십일 절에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솔로몬이 구하는 것을 보면서, 솔로몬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뭐 모태신앙이고 뭐 예배 많이 참석한 거, 부흥에 많이 참석한 거 치면은 누구에게 뒤지지 않는데, 아, 기도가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아느냐. 오늘 보니까 또 힘써 여호와를 알자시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방법이나 어떤 테크닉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다. 그리고 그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하나님과 같은 방향으로 우리가 걷고 있는가. 예를 들면 이제 회개를 하잖아요. 회개를 해서 이것저것을 막 잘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좋은 회개가 아니라 방향이 바뀌어야 회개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같은 방향으로 우리가 유턴을 해야지, 방향은 바뀌지 않은 채 하나님이 미워하신 일은 그 길은 계속 하나님과 반대 방향으로 가면서 죄만 회개를 한다. 이것은 하나님 기뻐하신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조금 우리가 인간적으로 실수를 하고 죄를 다윗처럼 짓더라도 방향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가면 그 방향으로 걸어가는 길 가운데서 조금 잘못하고 도덕적으로 실패하기도 하고 다윗처럼 간음하기도 하고 심지어 살인하기도 했지만 사도행전에 그에 대한 평가가 나오는데 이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평가가 나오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잘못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냐? 인생을 살면서 크고 작은 잘못과 죄를 지었지만 그의 방향, 그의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의 마음과 부합했다는 거예요. 죄를 아무리 회개해도 방향이 틀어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회개가 되지 못하고, 그러나 우리가 삶을 살면서 잘못하고 실수하지만 우리의 목적과 바라보는 것과 방향이 하나님의 마음과 맞아 떨어진다면 그 어떤 기도보다도 파워풀한 기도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이 솔로몬이 이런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이 감동하시는데 그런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도의 마음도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리더들의 마음도 여기 다 들어있다는 거죠. 첫 번째, 우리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마음이 여기 보면요, 우리가 잘 될 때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에요. 보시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오늘 배경이 나오잖아요. 솔로몬이 이렇게 정말 간절하게 주님을 찾는 시점이 어느 시점이냐면 막 목숨이 위태위태하고 솔로몬의 많은 형님들이 있잖아요. 배다른 형님들이 있어서 왕위를 막 위협하고 그럴 때가 아니라 다 처단됐어요. 그리고 이제 태평성대가 됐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적들을 다 무찔러 주셨어요. 솔로몬이 왕위에 올라가고 견고하여져 가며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시는 그때에 하나님을 찾아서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 아버지 다윗 왕에게도 있었죠. 그가 모든 고난을 다 지나서 이제 어, 모든 지파의 왕으로 인정을 받고 왕궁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그가 첫 번째 하는 생각이 뭐냐면, 나는 왕궁에, 편안한 왕궁에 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저 들판에 성막에 거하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전을 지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마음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간절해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응답받고, 뭐 어떤 분은 막 새 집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새 집을 주시니까 그 집을 뭐 이제 꾸며야 되잖아요. 페인트도 칠하고 뭐 물건도 갖다 사다 놓고 정돈도 해야 되고 정원도 꾸미고, 어느 권사님의 고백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내가 찾지 못하더라. 이제 회개하시는 분의 고백이었죠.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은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의 마음은 우리가 응답받을 때, 하나님께 축복받을 때, 문제가 해결될 때 오히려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바라시기는 이 기도에 너무 뜨겁고 감사한데, 우리가 정말 간절할 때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흥 주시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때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이렇게 뜨겁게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 솔로몬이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모든 리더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을 다 데리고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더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예배에 나오는 거는 백 점입니다. 그런데 이 예배에 나와야 될, 함께 나와야 될 누군가를 권면해서 함께 나왔다면 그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백 점짜리 예배라는 거죠. 어, 이게 목회를 하기 전에 아무튼 저는 다섯 명의 그 아버지입니다. 예, 아이들이 다섯 명 있는데 우리 부모님들 다 공감하실 것 같아요. 부모님이 언제 제일 그 행복하냐면 우리 자녀들이 화목하게 지낼 때죠. 예, 뭐 자기들끼리 막 싸우는데 나한테는 와서 뭘 잘한다. 그 하나도 기쁘지가 않잖아요. 기쁜가? 좋은가? <laughs> 나한테만 잘하면 되나요? <laughs> 어, 이 자녀들이 불화하면 너무 힘들어요. 목회에서도요. 제일 힘든 때가 언제냐면 저를 대적하는 게 아니라 우리 성도들끼리 싸울 때가 제일 힘들어요. 그냥 그때는 뭐 안 해도 그냥 살이 쭉쭉 빠져요. 아, 이 화목한 게 정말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우리 자녀들 중에서도 교통정리를 해주는 자녀가 너무 고마운 거예요. 제가 말하면 상처받잖아요. 그런데 제가 말하기 전에 뭐 어떤 때는 큰아들이, 어떤 때는 딸이 나서서 이렇게 싸우고 있는 거 교통정리를 해서 딱 해결해 주는 거예요. 그 일곱 명이 다시 식탁에 딱 앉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그게 너무 행복하고 고마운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리더들의 역할이 뭐냐면 이렇게 성도들을 돌아보고 갈등을 이렇게 잘 해결해주고 또 이렇게 서로서로 권면해주고 그래서 옳은 길로 나가게 해줄 때 목회자는 그게 너무 감사하고 든든하고 힘이 되더라고요. 근데 오늘 보니까 솔로몬은 자기만 뭐 하나님께 열심히 나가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천부장, 백부장, 뭐 큰 리더들, 작은 리더들 다 데리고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 방백들과 족장들 모든 리더들 다 동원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 같이 예배하러 가자. 예, 이렇게 권면하는 리더들하고요, 기도자들하고요, 예배자들하고요. 우리 바라시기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이런 마음 어, 따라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기서 세워주시는 모든 분들이 아, 이 자리에 못 나온 분, 그러나 나올 수 있는 분, 나와야 하는 분들 예, 소리 손잡아 일으켜주고 또 중보기도 해주고 어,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어, 기브온 산당으로 갔다고 그랬어요. 이제 산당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우상숭배하던 곳이거든요. 그런데 왜 여기를 가느냐 보니까 그 뒤에 설명이 나오죠. 이 산당, 이 장소가 전에는 하나님의 회막, meeting place, 거기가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헤아린다는 거예요. 지금은 비록 우상숭배하는 곳인지 모르지만 예전에 이 장소가 어떤 자리였냐면 모세가 은밀히 하나님을 만나던 데이트하던 장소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기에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것을 솔로몬이 캐치를 했다는 거예요.
제가 이해를 드렸습니다만은 어, 제가 한국에 오랜만에 나가서 제가 살던 어, 고향을 갔어요. 그러니까 뭐 십칠, 십칠 년, 십오 년 지나서 어, 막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사무치더라고요. 미국에 오니까. 우리 오신 지 오래되시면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제가 뛰어놀던 그 고향의 그 밭, 논, 그 집을 한번 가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시간을 내서 바쁜 일정 중에 하루를 온전히 이제 워낙 제가 깡촌에 살았기 때문에 거기를 다녀오겠다고 하니까 저희 부모님이 예, 뭐 그렇게 거기가 뭐가 중요하다고 거기를 하루를 시간을 내서 가려고 하니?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모르시는 거죠. 거기를 가니까 뭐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살던 집은 다 폐가가 되고 아무도 안 살아요. 뱀 나오게 생겼더라고요. 다 허물어지고. 그런데 거기를 만져보면서 그 흙담을 만져보면서 제가 막 누구한테 설명을 하고 있는, 같이 간 사람한테 내가 여기 자전거 타고 가다가 막 빠진 개천이다, 또랑이다 막 이렇게 왜, 왜 여기 빠지고 그러세요? <laughs> 막 이러고. 그 사람은 별로 관심 없지만 저는 그게 너무 마음에 사무치는 거죠. 추억이죠. 그 사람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런 추억의 장소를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을 솔로몬이 캐치를 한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은밀히 만나셨던 것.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리 하나님을 쫓아다닌 것 같지만 하나님 안 가셔도 가나안 땅만 가면 됩니다 하고 즐거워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모세는 가나안 땅을 가게 해주신다고 해도 하나님이 너희와 나는 함께 가지 않겠다. 그러나 가나안 땅 줄게 했을 때 금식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영광 보여주십시오. 그런 확증이 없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증이 없이는 저는 한 걸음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저에게는 가나안 땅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중요합니다. 그, 그런 모세가 기도했던 곳이 회막이라고요. 모든 사람이 다 숙소로 돌아가서 잠을 자도 모세는 회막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과 상대했다고 그랬어요. 그 옆을 또 여호수아가 지켰죠. 이런 장소가 회막이었어요. 솔로몬이 그걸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장소로 가서 하나님을 경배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솔로몬을 보고 흥분하시지 않을 수가 있겠냐. 저희 부모님도 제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저는 그 마음이 너무 간절한 거거든요. 아, 이게 지금 지금 우리 애스버리 대학에서 부흥이 일어나는 소식 다 들으셨잖아요. 이번 부흥의 특징이 뭐냐면 뭐 무슨 하이테크 장비가 없다는 거예요. 뭐 스크린, 스피커, 뭐 우리가 교회의 부흥에 굉장히 중요한 것들로 꼽았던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그것을 보고 일어나는 모임들도 다 그게 뭐냐면 그냥 다 어쿠스틱하게 그냥 자발적으로 그 자리를 떠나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기도하고 그냥 찬양하고 그냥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근데 이게 식어지지를 않는 거예요. 이게 누가 인위적으로 감정을 조작하는 일도 없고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일도 없고 막 부자연스럽게 뭐 이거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일도 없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사랑의 고백들이 쏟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아, 그런 것을 기다리셨지 않았을까. 지금 시대에 아, 그냥 simply 너무 단순하게 하나님 사랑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흥을 주셨던 그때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흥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치유나 어떤 뭐 영적인 은사들이 이런 것이 필요한 게 아니라 젊은이들이 고백하는 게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솔로몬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부흥을 주셨던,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그 발자취를 그가 그대로 밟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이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 눈물 흘렸던 장소, 이 자리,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이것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우리 저와 여러분 또 리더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보니까 육 절로 넘어가죠. 그 장소에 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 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래서 뭐 일천 번제도 있고 한데 일천 번을 드렸다는 내용이 아니라 일천 마리의 번제를 드렸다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 앞에 정말 아낌없는 마음을 부었다는 거죠. 이게 꼭 이거, 이거는 사제입니다. 사제. 나라 돈이 아니라, 나라 돈 가지고 하나님께 이렇게 생색낸 게 아니라 자기의 사제를 통틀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그에게 부담이 될 만한 드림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꼭 물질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학생들이 그 부흥이 일어난 현장에서 드리는 게 뭐예요? 시간이잖아요. 부담이 될 만한 시간이에요. 열한 시가 돼도 돌아가지 않고 열두 시가 돼도 돌아가지 않고 수업 시간 종이 쳐도 수업으로 가지 못하고 거기에 내 가장 소중한 시간들을 붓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이에게는 이게 물질도 될 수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에게 정말 부담이 될 만큼의 것들을 아낌없이 하나님께 붓고 있다는 거죠.
그 향유 옥합을 깨뜨리는 여인처럼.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만큼 깨뜨릴 수 있는 거죠. 그런 아, 은혜, 그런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좀 더 내려가 볼게요. 자, 그리고 팔 절에 그의 마음을 보니까 겸손한 마음이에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주어가 주님이죠. 그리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제가 왕이 되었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주셔서 누리고 있다. 지금 나의 모든 것이. 그래서 한번 우리 이제 개척교회시잖아요. 제가 이런 그 어, 어떤 목사님의 글을 읽게 되었는데, 아, 한번 저를 따라서 해보실까요? 앞으로 우리 교회에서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고 모든 명예는 성도들에게 돌리라. 목사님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영광은 주님께 돌아가야 하고, 모든 명예는 우리 목사님을 칭찬하는 분도 나올 거예요. 또 어, 사모님을 칭찬하는 분들도 나올 거예요. 그 명예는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리더님들이 훌륭해서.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은 반대로 아, 어떻게 그렇게 교회가 이렇게 막 부흥을 하고요, 어떻게 이렇게 예배가 좋고요, 어떻게 그렇게 잘하십니까, 섬기십니까? 그러면은 아, 예, 제가 좀 그렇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예, 우리 목사님이 훌륭하셔서, 예, 서로 서로 명예는 돌리고 모든 영광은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얼마나 겸손한지 몰라요, 솔로몬이. 그렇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데, 자, 십 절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우리 구 절 십 절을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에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합니다. 여기 한글 성경에는 이렇게 많은 백성이라고 나오는데요. 영어 성경을 보시면, King James Version을 보시면 The Great People of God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많은이라고도 해석이 되고, 제가 오늘 원어를 그, 그 프로그램으로 좀 찾아보고 오니까 물론 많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런데 위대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두 가지 다 해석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많죠. 많은 백성인데 하나님의 위대한 백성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리더의 마음이 뭐냐면 사람들은 나를 위해서 존재가 아니라 자기의 소명의식을 아는 거죠. 내가 직분자가 된 이유는 하나님의 위대한 백성을 섬기기 위해서 된 것이다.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를 사랑하십니까? 백성을 사랑하십니까? 백성을 사랑하셔서 모세를 택하신 거예요. 아멘. 여러분, 목사님 때문에 성도님들이 모이는 겁니까? 성도님들을 목, 하나님이 생각하셔서 목사를 보내시는 겁니까? 후자 맞죠? 예. 오늘 그것을 정확하게 캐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리더는 우리가 교회에서 명령을 하거나 그 명령을 듣는 사람의 숫자가 리더의 크기가 아니라 뭐라 말합니까? 존 맥스웰은 섬기는 사람의 숫자라고, 그 사람의 영향력이라고 그랬어요. 그 리더십의 영향력은 내 말을 듣는 사람들의 숫자가 아니라, 그렇다면 뭐 그냥 회사랑 똑같은 거죠. 돈으로 다 연결된 그런 관계들. 그러나 우리 기독교의 정말 그 리더십은 내가 섬기는 발을 닦아주는 사람들의 숫자가 내 리더십의 영향력이라는 거예요. 솔로몬은 정확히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정신일 때는 지금 이걸 잘 고백하는데 나중에 그가 타락하고 나니까 모든 게 다 자기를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하잖아요. 모든 백성의 세금을 다 걷어서 자기를 위해서 축적하고 처첩을 축적하고 모든 것을 자기를 위해서 쓰잖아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을 제일 흥분하게 만든 기도자들이에요. 여기 어떤 다른 사람, 물론 다윗 있었습니다. 다윗의 고백 때도 하나님이 흥분하셨어요. 그런데 이 솔로몬이 고백할 때 하나님은 정말 흥분하신 게 보이잖아요. 하나님의 위대한 백성. 여러분, 이 마음을 꼭 잊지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기도에 와서 우리 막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 교회를 위해서, 다른 성도님들을 위해서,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것, 그리고 세워주는 것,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은 더욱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전에는 저도 금식하고 기도하고 뭐 철야하고 작정하고 기도의 시간과 횟수와 스킬을 따졌는데 그 다음부터는 별로 소리 지르지 않아도, 별로 오래 기도하지 않아도 기도의 마음을 찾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제 문제를 다 돌봐 주세요. 어느 때부터는 이걸 깨달았을 때부터 제가 정말 새벽 기도를 해도 우리 성도님들 기도를 더 해요. 집안에 어떤 다급한 문제가 있어도 교회와 성도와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놀라운 것은 그때부터 정말 평강이 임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와 가정의 일은 책임져 주시더라는 거예요. 기도가 길 필요도 없어요. 근데 우리의 마음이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우리 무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우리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고 우리 아무개 성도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우리 리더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성도님들, 사도 바울의 로마서 고백을 보니까요, 얼마나 감동적인지 몰라요. 마지막 인사를 하는데 한 명 한 명 한 명 다 써주는 거예요. 뭐 주 안에서 사랑하는 아무개, 주 안에서 수고한 아무개, 또 나에게 뭐, 뭐 눈을 빼어 줘, 주려고 하는 아무개, 다 한 명 한 명을 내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아무개, 이렇게 다 써주는 거예요. 아, 바울은 정말 귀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었구나. 여러분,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 우리 마음이 변하게 돼요. 솔로몬처럼. 근데 우리 이 마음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위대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재판한다는 건 섬긴다는 거잖아요. 이, 이 당시 왕이 재판한다는 건 문제 갖고 와서 서로 싸우면 그거 들어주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판결해 주는 거예요. 얼마나 피곤한 일인지 몰라요. 그런데 그러길 바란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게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백성을 섬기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위대한 백성을 섬기게 해주십시오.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을 우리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 땅에 펼치시기 원하는 뜻을 우리 교회를 통해서 펼쳐지게 해주십시오. 전도와 선교죠. 교회가 교회를 세우는 거죠. 우리 목사님 마음이 뜨거웠던 것처럼 이것처럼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교회가 교회를 세우는 것. 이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때 마지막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의 흥분이 보이시죠? 이런 마음, 이게 한두 가지 마음이 아니라 이런 지금 여기 소개된 여러 가지 마음이 내게 있어서 당연히 내가 구해야 할 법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을 멸하는 것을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네요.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내 백성이라는 거예요.
솔로몬도 알죠? 자기가 왕인데 왕들의 생각은 뭐예요? 내 백성이잖아요. 그런데 솔로몬 뭐라고 고백했죠? 하나님의 위대한 백성이래. 내 백성 아니래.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그래, 이 백성은 내 백성이야. 착각하면 안 돼. 리더십을 줬다고 착각하면 안 돼. 교회에서 뭘 맡게 됐다고 착각하면 안 돼. 내 백성이야. 너는 내 백성을 섬기기 위해서 내가 세운 종이야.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줄 뿐만 아니고 그가 구하지 않은 모든 것들을 정말 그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는 말씀처럼 이런 영광을 내게 주리니 내 전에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정말로요, 인간의 역사상 솔로몬과 같은 영광을 가진 사람이 없었대요. 여러분이 이제 성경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솔로몬이 누렸던 영광과 재산을 따라올 사람은 세상에 지금까지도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셨어요. 그런데 솔로몬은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오늘 이 사실을 마음에 담고 우리가 한 번 기도를 해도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풀어지는 기도, 하나님께서 아, 나 그 아무개의 기도, 난 그 기도를 들으러 그 골방에를 또 가고 싶다. 얼마나 멋진 예배당들이 많습니까? 그런데 아, 내가 기억하는 그 아무개의 눈물 어린 기도, 그 기도가 너무 그립다 하고 이 장소에 귀 기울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예배를 하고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골방에 가면, 여기 마가의 다락방 같아요. 예. 근데 이 골방에 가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그 기도가 여기서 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여기서 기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찾으시는 우리 귀한 기도의 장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